대표가 대북 송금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후 민주당은 연일 검찰에 대한 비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대표가 언론을 검찰의 애완견이라고 비하한 것을 놓고 거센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김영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치기소, 조작 사건, 역사의 오점, 소설 같은 수사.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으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추가 기소된 후 민주당은 연일 검찰 수사에 대한 비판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조작 수사는 결국 밝혀질 것입니다. 그때는 대통령 측근 검사나 지도부 몇몇 사람의 처벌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민주당은 사건의 핵심 인물인 아태평화교류협회장 안부수의 딸이 쌍방울로부터 주택을 제공받은 뒤 안 회장의 증언이 바뀌었다는 의혹도 제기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대표가 자신의 기소와 관련해 언론을 비하한 표현을 문제 삼았습니다. 여러분, 언론은 진실을 보도하기는커녕 검찰의 애완견처럼 주는 정보 받아서 왜곡하고 조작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이 대표를 보호하기 위해 수사기관을 공격하고 재판부를 위협하다 이제는 언론까지 압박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법치를 무너뜨리고 언론을 길들이며 권력을 동원해 감옥행을 피하려는 이재명 대표의 행태는 전형적인 범죄자의 모습입니다. 국민의힘 주요 인사들도 독재자 훈련, 귀를 의심케 하는 망언, 조폭 같은 막말이라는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이 대표 기소 이후 여야 공방이 더욱 거칠어지면서 어제도 22대 국회의원 구성 협상은 진척이 없었습니다. 민주당은 다음 주 본회의를 열어 상임위 구성을 완료할 방침이고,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차지한 11개 상임위원장 자리를 되돌려야 한다며 맞서고 있어 반쪽 국회 상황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